2017년 9월 5일 날씨 맑음. 여행 둘째 날 아침이 밝았다. 깨끗이 단장을 하고 아침 조식을 먹은 후 우리는 짐을 챙겨 리조트를 나섰다. 오늘은 서귀포시를 투어할 예정이다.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는 중문실탄 사격장. 우리는 실탄 사격 대신 비비탄 사격을 하였다. 첫 번째는 권총 사격. 반동이 생각보다 심해서 자꾸 표적 위로 올라가줬다. 두 번째는 소총 사격. 소총은 몇 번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나름 자신 있게 할 수 있었다. 우리 엄마는 사격이 처음이라 사범님의 개인 지도를 받아야 했다. 더 잘 쏠 수 있었는데 점수가 조금 아쉽다. 다음은 카트를 타기 위해 얼라이브 카트로 이동했다.
카트장에 가고 있습니다. 헬멧 뭐 쓸 거야?
1인용 카트 탑승권 2매를 구입한 후 원하는 헬멧을 골랐다. 카트 탑승 시에는 안전을 위해 헬멧은 필수이다. 2인용 카트도 있기 때문에 둘이서 오붓하게 드라이브를 즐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하지만 우리는 경주를 할 거다. 시작 전 인증샷 한번 찍어주시고, 자, 그럼 출발합니다. 경주도 경주지만 안전을 위해 적정 속도를 유지하며 달려야겠죠? 저는 앞에 있는 저희 엄마를 따라잡을 예정입니다. 1차 시도는 실패. 역시 30년의 베테랑 운전수는 다르네요. 하지만 아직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코너를 파고들어 추월 성공! 드디어 추월에 성공하였네요. 그렇게 신나게 스피드를 즐기며 달리던 15분의 우리의 레이스는 끝이 났습니다. 다음은 카트장 바로 옆에 있는 박물관은 살아있다. 착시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비밀의 방, 꼭 만화책 속으로 들어온 듯한 착각이 드는 곳이다. 다음은 신비의 방. 보라색의 불빛이 몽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이 방은 매우 독특한 느낌의 컨셉이다. LED 등으로 만들어진 꽃동산. 바닥이 깊어 보이는 착시 효과로 걸을 때마다 아찔한 느낌을 받는다. 다음은 박물관 근처에 있는 여미지식물원. 식물원의 실내를 구경을 하고 관람열차를 이용하여 실외 구경을 했다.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천천히 걸어서 실내 구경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하지만 우리는 배가 너무 고픈 관계로 관람열차를 이용해서 빠르게 구경하였다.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샹그릴라씨푸드뷔페로 이동을 하였다. 제주도에 왔는데 그래도 신선한 해산물은 맛봐야 되지 않겠는가? 음식의 맛은 나쁘지 않았다. 뷰가 너무 좋아서 먹는 내내 정말 행복했다. 영상에 담지 못해 너무 아쉬울 정도로 정말 멋진 바다였다. 배불리 점심을 먹고 다음으로 이동한 곳은 대포주상절리. 자연이 만들어낸 아주 신비한 해안절벽. 어쩜 저런 모양이 나올 수 있을까?
다음은 올레매일시장. 문어빵과 대게그라탕이 유명하다. 대게그라탕은 1시간 뒤에 오픈한다고 해서 아쉬운 대로 문어빵만 맛보았다. 한 개를 주문해 엄마와 나누어 먹었는데 맛은 생각보다 그렇게 맛있진 않았다. 다음은 정방폭포. 정방폭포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폭포수가 바다로 흘러들어가는 폭포로 아름다운 해안 폭포로 유명하다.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는 큰엉해안경승지. 한반도 지도나무를 찾으러 출발! 산책로 어딘가에 있다고 하니까 눈을 크게 뜨고 찾아봐야겠어요. 한참을 걷고 걸어 한 15분쯤 지났을까요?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정말 한반도 모양이 딱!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우리의 두 번째 숙소인 봄 그리고 가을 리조트. 이곳에서는 이틀 연박을 하기로 했다. 오늘의 일정 끝! 내일은 우도행이다. 제발 비 안 오게 해주세요.